음.
딴딴따단 딴따다단 딴따다단 따다단 따다단. 네, 저 한준석이랑 결혼하려고 합니다. 그 한준석이는요, 얼굴도 촌놈처럼 시커멓고 머리도 굉장히 큽니다. 자기는 잘 모르는 것 같지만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요, 한준석이를 남편으로 맞이해 밴댕이 같은 것도 다 받아주고 눈이 확 뜨이도록 이쁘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신랑 한준석은 신부 이민영의 쭈구렁 망탱이가 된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다행입니다. 민영이의 스물네 살까지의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만을 평생 기억하며 영원히 행복할 것을 맹세합니다.
자, 유물교환. 어, 오빠도.
어.
오빠, 우리 이제 부부다.
음.
오빠, 따라와. 참새, 병아리, 오리, 올챙이.
잭, 잭, 삐야, 삐야, 꾀, 꾀, 올챙, 올챙.
와, 한준석과 이민영의 뜨끈뜨끈한 신혼집이야.
<laughs>
오빠, 준비됐어?
응, 응,
와, 들어간다.
응.
슈.
오,
어때?
오, 야, 침대는 또 노란색이야? 아주 그냥 지가 좋아하는 색으로 도배를 했구만. <laughs>
아니, 그래도 커튼은 오빠 좋아하는 연두색으로 했잖아. 오빠, 우리 웨딩 사진 잘 나왔지?
어, 야, 너 너무 무섭다, 야. 아이. <laughs> 아이.
오빠, 우리 마루엔 안락의자?
응. 안락의자. 나 안락의자에 데려다 줘.
어.
아, 아, 아니다. 내가, 내가, 내가 직접 가서 앉을게. <laughs> 아, 편한데. 야, 민영아, 신문.
어.
빨리.
알았어, 알았어. 여기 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신랑이 신문 보는 동안 아침 메뉴는 아, 오케이.
갈치조림, 갈치조림. <laughs> 갈치조림 빨리.
갈치조림과 된장찌개.
아, 아 내려앉으면 좋다. 아이고.
아휴, 배고파. 멀었어? 아사하기 직전이야.
알았어. 지금 갑니다. 와, 짜잔!
응. 우와.
김이 모락모락 나는 하얀 밥 위에 아, 갈치랑 무 얹어서 아!
어. 음, 음, 갈치는 살이 정말 부드럽고 무에도 양념이 제대로 뱄어. 찌개 맛 좀 볼까? 어, 짜. 어, 아, 어, 맛있다. 음,
오빠 그럼 원샷!
배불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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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린내. 어, 갈치 좀 치워.
왜 맛있기만 하구만.
음,
너 혹시
몰라. 상 치워야겠다.
내가 치울게. 너 여기 가만히 쉬고 있어. 거기 안락 의자에 앉아서 잠깐만 쉬고 있어.
응? 아니, 난 여기가 좋은데. 어? 오빠, 나 배가 움직이는 것 같아.
어. 어?
어.
어디? 어. 아.
어, 어이구야.
<laughs> 이게, 이게 손이야 발이야. 어. 아, 뭐 건강하게만 나와다오. <laughs> 아,
참, 오빠.
어.
우리 아이 이름 뭐라고 지을까?
아이 이름? 우도. 아, 우도 우리 예전에 갔었던. 딸 낳으면 우도.
그럼 그렇다고 내 이름이 그게 뭐야?
아, 왜 우도 얼마나 좋았냐? 초록빛 바다하며 하얀 모래사장.
그럼 아들 낳으면?
좌도. 우도 좌도.
아이씨.
<laughs>
어, 어, 오빠.
어.
나 아이가 나르는 것 같아.
어.
아, 엄마 어떡해.
어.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야, 그거, 그거, 그거.
아니, 아니, 라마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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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즈.
로마, 로마조, 로마조, 라, 라마즈, 라마즈, 라마즈. 자, 누워, 누워, 누워. 어. 자, 후, 하, 후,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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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괜찮아, 민영아?
오빠, 우리 아이.
어. 어.
어, 우리 딸 좀 봐.
어. 어디 보자, 우리 딸. 아, 엄마 코를 쏙 뺐네. 민영이 귀여운 코.
눈은 오빠를 닮았어.
안, 안 되는데.
아이, 크고 예쁘기만 한데 뭘.
<laughs>
우도.
아이, 우도 이리 줘봐. 응, 우도. 이쁘기만 하구만, 이름. 응, 우리 우도. 응, 우이.
음,
엄마한테 갈래요? 응.
음.
자. 하, 그러면
음.
민영아, 나는 일 갔다 올게.
정말이야?
그럼 선글라스는 더 어두운 게 좋겠지? 아, 자, 그러면은 내가 껌하고 바구니하고 초콜릿하고 해가지고 아,
오빠, 농담으로라도 그런 얘기 하지 마.
<laughs> 아 미안해. 자, 민영아, 내가 열심히 연습해서 안마사 자격증 딸 테니까
응? 아, 오빠, 내가 무슨 얘기 하려는지 알잖아.
텔레마케팅? 아니다. 모닝콜이 낫겠다. 자, 여보세요. 네. 아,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일어나지 않을...
아, 정말 왜 이래?
그럼, 그럼 이건 어때? <laughs> 빠빠빠빠빠빠빠빠빠 굿 뭐.
오빠 언제까지 겉돌 건데? 내가 오빠 글 안 쓰는 거 보고만 있을 줄 알았어?
우도 이리 줘. 우도 내가 볼게.
오빠가 우도를 어떻게 볼 건데? 아이는 제대로, 기저귀는 제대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우유는 제대로 탈 수 있을 것 같아? 아, 오빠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으란 말이야!
뭐 그럼 나 글 쓰라고? 그게 나한테 얼마나 더러운 일인지 알면서. 장애인이 쓴 글, 장애인이 쓴 시, 장애인, 장애인, 장애인. 사람들은 이제 내가 쓴 글보다 개새끼들.
오빠 지금 뭐 한 거야?
뭐
방금 던진 게 뭔지 알아?
장난이었잖아.
장난이었어도 이 순간은 우리 아이였잖아.
그러니까 그만하자고.
오빠야말로 그만해. 피하지 말란 말이야. 결혼도 아이도 오빠의 일도 다 오빠가 해나가야 할 일이라고.
안 하면 그만이야. 나 사람들 앞에서 눈치 보기 싫어.
오빠 사람들이 무슨 상관이야? 우리 잘하고 있어.
인영아, 나 창문 좀 열어줘. 나 담배 피고 싶어. 아니, 나, 나 화장실 갈래. 아, 나 물, 물 좀 갖다 줘. 아니, 나 화장실, 화장실 갈래.
오빠 왜 이래?
나 화장실 데려다 달라고!
왜 이렇게 삐딱해?
힘들지? 이게 현실이야.
아니, 나 하나도 안 힘들어. 또 뭐 해줄까? 아니면 어디 갈래? 오빠 꼭 이래야겠어?
내가 싫어. 나 때문에 변하는 네 모습 내가 싫어. 그리고 너도 이렇게 힘든데 뭐 너희 부모님은 이해해 줄 것 같아?
부모님 설득은 내가 해. 내가 선택한 거야. 오빠 그 정도 각오도 안 했어?
나도 돌아가고 싶어. 너 지금 어떤 모습이니? 그 앞에 나는 또 얼마나 초라하니? 그만 가자.
오빠.
많이 놀았잖아. 그만 가자.
아니, 이러고 가면 어떡해.
그만 가자고!
그만 좀 도망가. 이젠 나 좀 봐달란 말이야. 아니, 오빠 항상 그렇게 도망갈 자리 만들어 놓고 옆에 있는, 옆에서 오빠만 보고 있는 내 생각 해본 적 있어? 오빠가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진짜로 위한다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너 믿어지니? 삼 년 칠 개월 십사 일. 나 그 모든 아침들의 풍경이 생생해. 아침마다 떠지지 않는 눈. 난 아직도 믿어지지가 않아. 너 지금 무슨 옷 입고 있니? 네가 사준 이 옷은? 이 옷은 또 어떤 색이야? 이 방은? 저 침대도, 창문은? 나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아, 아, 이제 네 앞에서 칭얼거리기까지 한다. 이 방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우리 이렇게 놀아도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나 병신이라고 놀리는 사람도 없고. 그만하자, 이제. 우리 그만 헤어지자.
오빠, 우리 우도 좀 봐. 아니, 금방이라도 아빠 엄마하고 부를 것 같지 않아?
우도야, 미안해. 우도야. 아빠 용서해줄 수 있지?
여보, 우리 내일은 바쁠 거야.
어?
아, 이 사람이 정신도 참. 내일 우리 우- 운동회 날이잖아.
아, 참. 아, 내가 이렇게 칠칠 봤다니까.
아, 우도 좋아하는 김밥도 좀 싸고 쿠키도 좀 굽고.
아, 오빠도 우도 운동회 같이 할 거야?
아이, 그럼 당연하지.
근데 얘는 누구야?
좌도? <laughs> 우도 남동생 좌도.
아, 자도구나.
<laughs> 아이, 좌도지 그럼.
아, 오빠, 우리 우도 달리기 하려나 보다.
어, 어. 우도 화이팅! 우도 화이팅! 우도 잘 뛰어!
아, 오빠, 우리 우도가 넘어졌어.
어, 어, 우도 일어나! 그렇지! 그렇지! 자, 누나 화이팅!
오빠 들어가.
우도, 우도! 아, 왜? 우도 화이팅! 우도 잘한다!
아니, 우리 우도 꼴찌했잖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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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우도야. 들어왔으면 됐지. 아이, 우리 우도 잘한다, 그냥. <laughs> 자, 자도야. 남자는 이걸 꼭 해야 돼. 이 고래잡이 수술이라는 게 말이야. 어? 아니, 아니, 아니. 어. 처음에 의사 선생님이 가, 가위를 꺼낼 거야. 어. 그 짤을, 아니, 아니, 괜찮아. 하나도 안 무서워. 응. 그거를 자를, 자를 거야. 어. 아, 아, 아. 그리고 처음에 열흘 동안은 걸어 다니기도 힘들어. 근데, 아, 괜찮아. 하나도 안 무섭다니까. 하나도 안 아파.
자도야, 울지 말고 수술 씩씩하게 잘 받고 와.
응.
우도 아빠, 우리 우도가 생리를 시작했어요.
어. 어?
아, 나 너무 떨려.
아, 난 몰라. 그건 당신이 알아서 해.
우도야, 그거는 하나도 부끄러운 게 아니다. 여자가 된다는 첫 신호이니까.
응. 충성!
벌써?
응. <laughs> 자, 자도야. 남자는 군대를 갔다 와야 진짜 남자가 되는 거야. 어, 가서 엄마도 보고 싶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그래도 참아야 돼. 어, 응. 가서 고참들이 너를 그냥 아주 그냥 못 살게 굴 텐데.
또 자도 잘 다녀와.
무슨 말을 못하게.
우도 아빠, 우리 우도 결혼식.
응. 어.
어.
아휴,
아휴,
우리 딸내미 고운 것 좀 봐요.
배꽃을 따다 놔도 저거보단 안 예쁠 거야.
나보다 더 예뻐요?
그럼. <laughs> 아휴, 이제 우리 둘만 남았네. 여보, 우리 소풍 갈까?
그럼 제 손 잡고 따라와요.
응. 나리, 나리, 개나리,
나리 나리 개나리 우백사가
나, 울고요, 병아리, 배, 총총총, 봄나들이.
병아리 떼 봄나들이.
아휴, 바다는 언제 와도 똑같네.
우도는 언제 와도 좋아요. 영감, 우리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좋지? 자,
하나, 둘, 셋.
우리 우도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짝꿍이랑 결혼하겠다고 뗐을 때 말이야. 아니, 어찌나 말도 안 되게 우겨대든지 애가 그냥 다 얄미워지더라니까.
그 자두 고래잡이 수술할 땐 또 어땠어요? 아주 지 몸을 건드리지 못하게 했잖아.
그랬지.
어찌나 어기적 어기적 걸어다니는지.
나는 우리 결혼기념일 때만 되면 <laughs> 아주 결혼식 때처럼 콩닥콩닥해.
근데 아무것도 못하고 맨날.
에이.
영감, 나 죽으면 꼭 데리러 올 거죠?
아이, 그럼. 길눈 어두운 할멈 데리러 가야지.
늦지 않게 꼭 데리러 와요.
우리 이 정도면 잘 살았다. 그치?
그러네. 잘 살았네.
여기까지네.
나랑 살아줘서 고마워.
미안하다. 미안하다.